네, 유념하셔야 될 게 여러분이 이제 어떤 게 있냐면 치환의 대상이야. 아, 치환의 대상이 항상 뭐냐면 어떤 숫자를 두고 있는 이 밑에다가 아, 지수의 미지수가 들어갔을 때가 항상 치환의 대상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치환의 대상이다. 아, 왜 그러냐면 우리가 배우는 지수 법칙의 그 범주가 어디까지만 지금 나타나게 되냐면 자연수 범위까지만 우리가 시험 범위야. 그럼 자연수 범위가 아닌 게 있습니까? 뭐 예를 들면 정수라든지 아니면 뭐 유리수라든지 뭐 여러분 아직 안 배웠지만 뭐 실수라는 게 있어요. 삼 학년 때 배울까요? 아, 요런 것들로 이렇게 해서 지수가 범위가 이렇게 확장된다고. 범위가 확장되면 이제 조건이 따라 붙어요. 조건이 따라 붙어요. 근데 자연수일 때는 밑에 대한 조건이 특별히 이게 따라 붙지가 않게 되는 건데, 어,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지금 이제 교육과정상 시험 범위 때문에 여기까지는 우리가 컨트롤 못 한다는 얘기야. 즉 다시 말해서 미지수가 들어가 있으면 이 미지수가 자연수인지 정수인지 유리수인지 하여튼 모른다 이거지. 그러니까 우리가 배우는 범위를 벗어나니까 하여간 어떻게 돼? 우리가 지수에 미지수가 들어가 있으면 아직까지는 좀 해결하기가 어렵다. 이렇게 좀 받아들이시면 되는 거고, 해결이 가능하려 그러면 어떤 형태가 주어져야 되냐면 이런 형태가 주어져야 돼. 밑이 완벽하게 이렇게 딱 똑같으면서 아니면 어떤 숫자가 딱 주어지면서 얘하고 얘가 같습니다 라고 해서 그냥 원칙적인 등호로, 등호로만 처리가 가능한 것만 우리가 구하실 수 있는 거고, 이게 지금 아무런 언급이 안 돼 있으면 구할 수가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그럼 잘 봐봐. 여기 있는 여기 플러스 이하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플러스 일하고 요런 애들은 다 뭐 때문에 생기는가? 아, 요거는 이제 곱하면 지수끼리 더한다 해서 나오시는 거죠. 그러니까 요걸 지금 변형하실 수 있어요. 요걸 이제 어떻게 변형하시냐 그러면 삼 엑스 요거를 그냥 다 뺄 거야. 그럼 뒤에 있는 친구는 삼의 몇 제곱이 되시는가? 아, 제곱이 되시는 거니까 요렇게 삼의 제곱에서 아, 옆으로 갖다 어떻게인가? 곱해서 처리할 수가 있죠. 그러니까 바깥으로 이렇게 빼낼 수가 있지, 그지? 그럼 쟤도 마찬가지고 또 요것도 지금 삼 엑스 요거 빼낼 거야. 삼의 엑스제곱 이렇게 딱 빼내고 그 다음에 어때? 삼을 갖다 이렇게 곱해서 이게 처리한다는 거야. 일은 그냥 선생님 설명을 붙여놨어. 그 다음에 요거, 요거 뒤에 있는 건 어떻게? 요거 자체가 삼의 x 이렇게 제곱 이렇게 되겠지, 그지? 그럼 삼의 엑스제곱이 지금 다 붙어 있으니까 삼의 엑스제곱으로 이렇게 묶을 수가 있어요. 그럼 묶게 되면은 이 친구가 아, 구에다가 이게 삼에다가 여기가 지금 어떻게 되는가? 일 이렇게 해서 지금 처리가 되시는 거고, 그게 삼백오십일이라고 문제에서 주어졌죠. 요것만 지금 여러분이 지금 해결하시면 되는 건데, 요게 지금 십삼 일에 되니까 십삼으로 나눠 떨어져야 돼. 아, 십삼으로. 그럼 여기가 아, 삼백오십일 요걸 다 십삼으로 나누신다. 그럼 이제 두 번 들어가시는 거고, 어, 넌 얼마니 여기? <clears throat> 어, 십, 이십육이죠. 그럼 여기가 지금 구십일 요렇게 되는 거고, 일곱 번 딱 들어가시네. 그러면서 구십일 요렇게 해서 아, 딱 처리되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그럼 여기 있는 거 정리 한 번만 해볼게. 그럼 삼의 엑스제곱이 얼마가 되는가? 이십칠이 된가? 이십칠은 삼의 세제곱 이렇게 해서 방금 전에 여기 썼던 것처럼 밑하고 이렇게 지수가 동시에 주어지지만 아, 우리가 해결할 수 있다고 했죠. 그래서 아, 지금 같은 제한된 범위 내에서만 이렇게 해결이 가능하시다. 여기까지 정리를 해주시면 되는 거고, 객관식이 얼마가 되신가? 아, 삼 번이 되신다. 네, 역시 마찬가지로 어, 이의 엑스제곱을 바깥으로 빼실 수가 있죠. 아, 이 친구는 이제 이의 엑스제곱에다 뭐가 지금 붙어 있는 걸 마찬가지냐면 곱하기 지금 이 이렇게 지금 돼 있는 걸 마찬가지고, 뒤에 있는 녀석은 어떻게 했어요? 아, 요건 이제 아무것도 없으니 곱하기 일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그럼 반대편에 여기 자, 요거 같으니까 묶어. 음, 치환은 생략했어요. 음, 묶어. 요걸 묶고 나면 여기는 이 플러스 일 요렇게 지금 되시겠죠? 그럼 백구십이가 되는 거니까, 아, 삼으로 당연히 나눠 떨어지는 거야. 각 자릿수를 다 더했을 때 어떻게 삼의 배수가 되는 거니까 삼의 배수가 되겠죠. 그죠? 그럼 백구십일을 이제 삼으로 나누신다. 삼으로 나누시면 여섯 번 들어가시는 거고, 어, 요 친구가 뭐 육십사 이렇게 될 것 같은데, 아, 십팔 이렇게 되고 여기 십이가 된 거니까 네 번 딱 들어가시죠. 그럼 이의 x제곱이 육십사인데 육십사는 얼마니? 아, 이의 여섯 제곱 이렇게 지금 되시는 거니까 x가 지금 얼마가 되신가? 아, 이가 되신다. 이렇게 보시는 거고, 아, 아, 육이구나. x가 육이 되시는 거고, 객관식이니까 얼마가 되신가? 아, 사 번 이렇게 지금 되시겠죠? 뭐 칠의 x제곱도 이것도 마찬가지. 전부 다 지금 묶어서 지금 처리하실 수가 있는데, 여기다 지금 칠이 한 번 곱해졌으니까 플러스 일이 되겠죠. 뒤에 있는 건 그냥 이거 자체가 아, 칠의 x제곱 이렇게 지금 되시는 거고, 어, 이 친구는 지금 어떻게 되십니까? 그러면은 이 뺀다는 건 나눴다는 얘기잖아. 나눈 거니까 칠의 x제곱을 칠로 이렇게 한번 나눴다. 이렇게 지금 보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그럼 전부 다 칠의 x제곱으로 다 묶으실 수가 있죠. 자, 칠의 x제곱 이렇게 딱 묶어놓고, 어, 요 친구가 이제 칠에다가 일에다가 어, 칠분의 일을 갖다 여기 슉 묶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그럼 결국에는 이제 팔과 칠분의 일이지. 팔과 칠분의 일. 그럼 요건 이제 아, 칠, 팔에 오십육이니까 오십칠 이렇게 된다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럼 이제 밑에 한 줄 적어주면 칠의 x에다가 칠분의 아, 오십칠. 그 다음에 여기가 어떻게 되신가? 아, 사백에다가 일 빼는 거와 마찬가지니까 삼백구십구 이렇게 지금 처리가 되실 거고, 당연히 어떻게 나눠 떨어져야 되잖아. 그러니까 오십칠로 지금 나눠 떨어지겠네. 오십칠로 나눠 떨어지면 아, 칠, 칠에 사십구니까 한 사, 칠, 칠, 일곱 번 정도 들어갈 것 같은데? 그럼 계산 한번 해보면 이제 사십구에다가 어, 칠, 삼십오니까 맞죠? 음. 그럼 딱 떨어지네? 칠이고. 그럼 얘랑 얘를 곱하면 어떻게 되세요? 옆에 보시면 칠의 x제곱이 칠의 제곱이랑 마찬가지야. 칠, 칠에 사십구니까. 그래서 x가 지금 얼마가 되신가? 아, 칠이 지금, 아니, 이가 되죠. 이가 지금 되시는 거고 단답형이니까 아, 답이 되시겠어요? 네, 잠깐 이런 설명 좀 드리면은, 아, 여러분 이제 지수를 다루실 때 보면은 밑이 같을 때만 지수 법칙이 지금 통용되는 거니까 일단 첫 번째로 하는 미통일을 좀 고려해 볼 만 하겠죠. 그죠? 이걸 우선적으로 좀 생각하신가? 미통일이 좀 잘 안 되실 때는 당연히 이제 지수 통일을 좀 시도를 해보시는데, 이를테면 뭐 이렇게 돼 있어요. 지금 같은 경우에는 요게 어떻게 돼? 삼의 이십 제곱 이렇게 되신 거고, 여기 어때? 삼의 제곱에 다시 어떻게인가? 이십 제곱 이렇게 될 거니까 밑이 그냥 통일돼 버리죠. 만약에 통일이 안 되면 어떻게 될까? 예를 들어서 이제 삼의 이십 제곱 곱하기 지금 오의 이십 제곱 이렇게 했으면 지수가 통일되는 거야. 지수. 지수 통일시키면 어떻게 되시냐? 그러면 삼하고 오를 갖다 먼저 곱한 다음에 나중에 어떻게 된가? 이렇게 이십 제곱을 나중에 하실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어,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공식들을 이제 자유자재 이용하시는데 정리하면, 어, 미통일하고 지수통일 둘 중에 하나를 지금 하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되시겠어요. 자, 요렇게 둘 중에 하나가 돼야지만 컨트롤이 가능하다 이렇게 되신 거고, 요것만 이제 시험에 나오겠죠.
자, 그럼 이 친구는 어떻게 되시냐 그러면 요게, 아, 요렇게 요렇게 곱하는 거니까 결국에는 삼의 이십 제곱에다가 삼의 지금 사십 제곱이랑 마찬가지가 된 거고, 곱하면 지수끼리 더하게 된 거니까 육십 제곱 이렇게 되시는 거야. 육십 제곱. 그럼 삼을 지금 한 번만 딱 곱했다고 했을 때 일의 자리가 어떻게 되세요? 아, 삼이 되시겠죠? 삼을 갖다 한 번 더 곱해. 그럼 구가 되는 거잖아. 일의 자리가 지금 구가 되겠지, 그지? 그 다음에 삼을 세 번 곱하면 어떻게 되는가? 뭐 이십칠이 되는 거니까 당연히 일의 자리는 칠이 되시겠죠? 그 다음에 마찬가지. 아, 삼을 갖다가 한 번 더 곱하면 팔십일이 되는 거니까 일의 자리가 어떻게 되는가? 일이 되시면서 다시 어떻게 돼? 여기서 지금 삼을 한 번 더 곱하게 되면 다시 또 삼이 된다. 다시. 다시 또 삼이 된다. 일의 자리가 삼이 된다고. 그럼 지금 반복되죠, 그죠? 삼, 구, 칠, 일, 삼, 구, 칠, 일 이런 식으로 반복된다고. 이거 안 해봐도 이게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가 아, 구가 된다는 거 아실 수 있고, 마찬가지 뭐 일곱 제곱 이렇게 되면 다시 칠이야. 이런 식으로 아, 삼, 구, 칠, 일, 삼, 구, 칠, 일 이런 식으로 가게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그럼 네 번마다 한 번씩 반복되네. 그럼 육십이라는 건 딱 떨어지죠. 육십이라는 건 이제 사로 딱 떨어지게 된 거니까 열다섯 번 반복되고 어떻게 된가? 아, 육십이 그냥 딱 떨어지게 되는 거니까 결국에 이 친구는 어떻게 되세요? 아, 딱 떨어진다는 얘기는 제일 마지막에 끝나는 숫자라는 얘기야. 그래서 일의 자릿수가 지금 얼마가 되신다? 아, 일 번 일이 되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네, 사십구도 이제, 아, 미통일을 위해서 칠의 제곱으로 이렇게 바꾸실 수가 있게 되는 거고, 나머지는 뭐 한 번 더 다시 써주시면 되겠어요. 이게 지금 팔 이렇게 된 거잖아. 자, 컨닝 끝났으니까 요렇게 요렇게 곱하게 되면, 아, 칠, 오, 아, 삼, 오, 십오 이렇게 해서 십오 제곱 이렇게 되신 거고, 얘하고 얘 이제 곱하게 되면 십육이 되겠죠. 그럼 여기다 이제 십육 제곱. 그 다음에 마찬가지, 어, 곱하면 지수끼리 더한다 이렇게 돼 있으니까, 아, 삼십일 제곱 이렇게 된다 보시면 되겠어요. 그럼 삼십일 제곱 이렇게 되신 거네. 그럼 얘도 마찬가지야. 자, 여기도 보면 칠을 갖다 이렇게 한 번 곱해 놓으면 당연히 일의 자리가 어떻게 되세요? 어, 칠이 되겠죠? 칠, 칠에 사십구가 되는 거니까 다시 어떻게 해요? 일의 자리수가 어, 구가 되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세제곱 하게 되면 칠을 물론 세제곱 해도 괜찮은 건데, 우리가 지금 이런 게 있어. 십의 자리랑 지금 일의 자리가 구분돼 있지. 그럼 예를 들어 봐봐요. 자, 십삼 곱하기 뭐 육십칠 뭐 이런 게 있어요. 그럼 이 친구는 어떻게인가? 십 더하기 지금 삼이랑 마찬가지인 거고, 육십 더하기 지금 칠이랑 마찬가지인 거잖아. 이 친구가 자릿수가 지금 구분돼서 그런 거지. 그러면 이제 일의 자리랑 일의 자리 곱했을 때만 일의 자리가 생기는 거야. 일의 자리랑 일의 자리 곱했을 때만 일의 자리. 이때 이십일인데 이십일이 어떻게 돼? 최종적인 일의 자릿수가 되겠죠. 뭐 그럴 수밖에 없게 되는 게 뭐냐면, 요렇게 한번 곱할 때 보면 얘랑 얘를 곱하는 거잖아. 근데 일의 자리가 지금 영이기 때문에 일의 자리가 만들어진가 안 만들어진가? 안 만들어지게 되는 거고, 마찬가지. 아, 요걸 요렇게 곱할 때도 어떻게 했어요? 십의 자리 숫자하고 이제 일의 자리 숫자를 곱할 때도 일의 자리는 영이기 때문에 안 만들어지게 되죠. 당연히 이제 십의 자리 곱할 때는 백의 자리부터 만들어지게 된 거니까 당연히 이제 관련성이 없고, 그래서 일의 자리랑 일의 자리 곱했을 때 나타나는 일의 자리가 최종적인 일의 자리가 되는 거니까 칠을 여기다 한 번 더 곱하면 이게 육십삼이야. 육십삼. 이때 만들어진 요 삼이 이 칠을 세제곱했을 때 어, 결과물이 되신다. 그때 일의 자리가 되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그럼 네 제곱도 마찬가지야. 네 제곱도 마찬가지. 여기다가 칠을 한 번 더 곱하게 되면 어, 칠, 삼, 이십일 이렇게 되겠죠? 그럼 일이 되는 거니까 어떻게 돼? 다음에 이 다섯 제곱 딱 곱하실 때는 칠이 한 번, 일이랑 곱해지니까 일은 곱하면 안 하지. 그러니까 다시 또 칠이 어떻게 돼? 되돌아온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그럼 네 번마다 한 번씩 반복되는 걸 지금 파악을 하셨으니까 어, 삼십일 갖다 이제 사로 나눠보시면 되겠죠. 사로 나누시게 되면 여기가 어, 여덟 번, 일곱 번 들어가나? 그럼 이십팔 이렇게 되고 나머지가 지금 삼이기 때문에 어, 쫙쫙 나눠 떨어지고 일곱 번 반복된다면 어떻게 되세요? 음, 세 번째 돌아오는 수 이렇게 지금 받아들이시면 되는 거니까 일의 자릿수가 지금 얼마가 되신가? 아, 삼이 되신다. 그래서 최종적인 답이 아, 삼이 되신다 보시면 되겠어요. 전부 지금 밑을 다 이로 통일하실 수가 있죠. 사라고 하는 거는 이제 이의 제곱이 되시는 거고 이는 원래부터 이였잖아, 그지? 그럼 얘는 그냥 냅두고 나머지 이게 이렇게 지수를 갖다 이렇게 얹으시면 되겠죠. 이렇게 해서 이십구, 그 다음에 여기는 이게 원래 오십팔이었죠, 그죠? 자, 그리고 이제 분해 이렇게 되시는 거야. 그 다음에 사라고 하는 건 또 어떻게 되시는가? 이의 네 제곱 이렇게 된 거, 팔이라고 하는 것도 어떻게 되세요? 이의 세제곱으로 이렇게 바꾸실 수가 있죠. 자, 그리고 나머지 여기 세제곱하고 이제 네 제곱은 이제 해주셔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그럼 전부 다 이로 바뀌었어요? 그럼 요것만 지금 한 번 더 계산해 주시면 되는 거니까 잘 봐봐요. 이거 두 개 곱하죠. 그러면 이제 십이. 요것도 마찬가지. 두 개 이렇게 곱하지. 얘도 마찬가지. 아, 십이. 요거 두 개 곱하지, 그지? 그럼 이십구에다 곱하면 오십팔이잖아. 그럼 여기 오십팔이야. 그 다음에 여기 이 오십팔 제곱. 요렇게 지금 되신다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럼 잘 봐봐요. 이 똑같은 게 지금 두 개 있잖아. 똑같은 게 두 개 있으면 어떻게 돼? 열두 제곱이 이렇게 두 개 있습니다. 이렇게 쓰실 수가 있어요. 얘도 마찬가지야, 여기. 똑같은 게 지금 얘도 지금 두 개 있죠, 여기. 그럼 이의 오십팔 제곱이 지금 얼마인가? 아, 두 개 있는 거랑 마찬가지. 여기서 지금 약분하시면 되는 건데, 이, 이는 어차피 날아갈 거니까. 아, 오십팔에서 지금 십이만 빼시면 되겠죠? 오십팔에서 아, 십이 빼는 거랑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사십육 이렇게 되기 때문에 여기가 이의 사십육 제곱 지금 이렇게 되시는 거고, 일의 자리 숫자 지금 얼마나 이렇게 됐으니까 여기가 지금 짝수잖아, 그지? 그럼 일 제곱은 어떻게 되세요? 일의 자리가 일이 되겠죠? 제곱은 이는 사 이렇게 되겠지, 그지? 세제곱은 팔이죠. 다시 또 이 곱하는 거니까. 네 제곱은 십육이니까 육이 되시는 거지. 육 다음에 다시 어떻게 돼? 다섯 제곱은 삼십이니까 다시 이가 돼. 다시 되돌아와. 돼. 되돌아와, 다시. 그러면 여기 어때? 육십사는 지금 사가 되시는 거고, 이렇게 네 개마다 한 번씩 반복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네 개마다 반복된다. 그럼 사십육이 되시는 거니까 요거 사로 나누시면 딱 떨어지고, 육이니까 어떻게 되세요? 두 번, 한 번 들어가네. 나머지가 이제 그럼 열한 번 반복되고 어떻게 된가? 두 번째 거. 그래서 사가 되신다. 이렇게 보시는 거고, 일의 자릿수의 정답이 되겠죠? 음.
수업 드시느라 고생 많으셨고, 어, 지수법칙은 미통일 내지는 지수통일을 어, 시도를 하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뭐 가장 기본은 이제 미통일 하시는 거고, 미통일이 이제 안 될 때가 있어요. 안 될 때는 어, 지수통일이라도 해서 여러분이 좀 컨트롤 하시는데, 하다 하다 안 되면은 이렇게 지수에 미지수가 들어가는 형태가 있을까? 요, 요 친구는 전부 다 어떻게인가? 아, 치환의 대상이 된다. 이렇게 지금 정리하시면 이제 완벽하다 보시면 되겠어요. 자, 이후에 아, 시험에 꼭 나온 문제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